네, 오늘의 제8경기 시작합니다. 자, 초반부터 양싸움소들 정말 맹렬하게 몰아붙입니다. 청소의 깡패, 오늘 청도소싸움 경기 첫 출전인데요. 경기장에 입장할 때만 해도 비계질로 몸을 풀더니 강하게 밀어붙여봅니다. 울장으로 많이 밀린 모습, 홍소의 악돌이. 자, 쉽게 밀릴 상대가 아니죠. 81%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홍소의 악돌이. 자, 위기의 순간 잘 모면하고 경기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청소의 깡패, 오늘 첫 출전의 패기가 대단합니다. 저돌적으로 파고드는 밀치기 공격. 힘과 기술이 뛰어나야만 가능한 뿔걸이를 주특기로 하는 양싸움소들이 만났습니다. 자, 아래에서 강하게 밀고 들어갔던 청소의 깡패. 두 동갑내기의 대결이죠. 다시 한번 강하게 뿔걸이 시도했던 청소의 깡패. 자, 경기의 주도권을 쥐고 청소의 깡패가 초반부터 기선제압에 나서봤습니다. 홍소의 악돌이 이 기에 밀리지 않고 정말 대단하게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자세의 홍소의 악돌이. 자, 양싸움소들 힘이 팽팽했던지 어깨걸이에 들어갔습니다. 낮은 자세로 좋은 공격 지점을 먼저 차지하려는 양싸움소들. 자, 신중하게 앞으로 밀고 들어가는 홍소의 악돌이. 자, 역시 만만치 않은 청소의 깡패, 패기가 대단합니다. 자, 오늘 작정하고 이번 경기 치르고 있는 청소의 깡패. 자, 유연하게 방어하고 있는 홍소의 악돌이. 자, 마음과 달리 몸이 조금 늦게 따라가는 홍소의 악돌이. 비슷한 중량의 양싸움소들 정말 팽팽한 대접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거침없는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청소의 깡패. 다시 한번 뿔걸이로 상대의 제압을 나섭니다. 자, 역시 만만치 않은 홍소의 악돌이. 뿔걸이로 공격을 하면 그 힘을 그대로 받아서 다시 한번 뿔걸이로 공 상대를 제압하려는 홍소의 악돌이었습니다. 자, 이 싸움소들이 굉장히 지혜롭죠. 훈련만으로 이 다양한 기술을 습득하는 똑똑한 싸움소들의 대결.
자, 거리를 재고 다시 한번 강하게 밀고 들어갔습니다. 자, 폴짝폴짝 뛰면서 공격과 수비 이어가고 있는 홍소의 악돌이 정말 대단합니다. 자, 병종 체급 601kg에서 700kg에 해당하는 기량이 가장 뛰어난 싸움소들이 이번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역시 가장 잘 싸우는 소들의 대결, 진검승부 한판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승리를 가져가기 위한 각축전. 경기 1라운드가 채 지나지 않았지만 양싸움소들 지금 이마에 출혈이 있죠. 정말 번개같이 쏜살 같은 공격을 펼친 청소의 깡패. 자, 정말 이름만큼이나 공격력이 정말 깡패 같습니다. 대단한 청소의 깡패. 자, 만만치 않은 상대 홍소의 악돌이. 이름만으로도 쟁쟁한 두 싸움소들이 한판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자존심을 걸고 동갑내기의 대결. 신중하게 그리고 조심스럽게 앞으로 밀고 나가는 홍소의 악돌이. 자, 하지만 기회 주지 않는 청소의 깡패. 기세가 어마어마합니다. 박빙의 승부 속에서 제8경기 2라운드로 접어듭니다. 다양한 라운드에서 여러 번의 승리 경험을 가진 홍소의 악돌이. 자, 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승패는 어떻게 될지 예측이 더 어렵습니다. 관록이 뛰어난 홍소의 악돌이냐, 오늘 첫 출전한 패기의 청소의 깡패냐. 자, 다시 한번 강하게 밀고 들어갔던 청소의 깡패. 역시 노련한 홍소의 악돌입니다. 폭풍 같은 공격이 참 당황스러울 법도 한데 여유 있게 안정적으로 수비를 다 하고 나서 자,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다시 한번 30m 원형 링 경기장 중앙에 자리를 잡은 양싸움소들. 승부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홍소의 김창섭 조교사 그리고 청소의 김민재 조교사가 자신의 싸움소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하게 툭툭 쳐봤던 청소의 깡패. 이 상대 싸움소에게 서로의 기술이 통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실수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아차 실수하는 순간 승패가 결정이 되는 냉정한 승부의 세계. 자, 뿔과 뿔이 만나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청소의 깡패가 뿔을 걸어서 길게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이 싸움소들 체력도 좋지만 기술이 굉장히 뛰어난 싸움소들입니다. 비녀형 옥불의 홍소의 악돌이, 그리고 노고지리형 옥불의 청소의 깡패. 청소의 깡패는 초반에 맹렬한 공격을 펼쳤기 때문에 지금 체력이 많이 소진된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백골이 벌써 들썩들썩하죠. 자, 이 후반전으로 가면 갈수록 홍소의 악돌이에게 조금 유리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다시 한번 강하게 힘을 내서 밀고 들어갑니다. 청소의 깡패. 자, 초반에 승패를 결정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목걸이. 자, 목 감아 돌리기 시도했던 청소의 깡패. 자, 계속된 뿔치기와 뿔걸이 그리고 목 감아 돌리기 공격에 자, 아찔했습니다. 자, 화려하고 멋진 기술들을 양싸움소들 구사를 합니다. 자세를 낮추고 자, 목치기에 나서는 청소의 깡패. 하지만 쉽게 목을 내어주지 않는 홍소의 악돌이.
홍소의 악돌이 이마에 출혈이 조금 많이 납니다. 하지만 이 고통을 참아내고 인내로 경기를 펼쳐 나갑니다. 자, 어마어마한 체력을 보여주고 있는 양싸움소들. 이제 제8경기 2라운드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하게 힘을 내보는 청소의 깡패. 자, 툭 하고 쳐냈던 홍소의 악돌이. 매서운 눈빛으로 상대 싸움소의 움직임을 주시합니다. 자, 이번에도 청소의 깡패가 공격에 나서봤습니다. 자, 하지만 빈틈을 잘 내어주지 않는 홍소의 악돌이. 경기 2라운드를 넘어섰기 때문에 양싸움소들 이제는 어떤 기술이 들어올지 그리고 상대의 싸움소가 어떤 움직임을 할지 대충은 예상이 될 겁니다. 자, 이제는 체력전이 되겠죠. 지치지 않고 끝까지 버텨내는 싸움소가 어떤 싸움소가 될 것인지 주목이 됩니다. 빠른 발놀림으로 몸놀림으로 이리저리 위치를 바꿔가면서 경기장 중앙에서 경기를 이어갑니다. 자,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다시 한번 홍소의 악돌이가 공격을 해봤습니다. 자, 굉장히 뿔끝이 예리하고 날카로운 청소의 깡패의 뿔 때문에 홍소의 악돌이, 자, 지금 많이 데미지를 입은 상태죠. 자, 다시 한번 낮은 자세로 공격 기회를 엿봤던 청소의 깡패. 자, 지지 않습니다. 홍소의 악돌이. 아래에서 위쪽으로 강하게 뿔치기 나서봤습니다. 자, 그간의 경기 경험이 말해주듯이 다양하고 화려한 기술들을 구사하고 있는 홍소의 악돌이. 양싸움소들 경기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죠.
자, 이 조교사의 기합 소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싸움소들의 공격은 날카롭고 예민해집니다. 청소의 깡패, 오늘 첫 출전에서 승리를 거머쥘 수 있는 좋은 기회. 첫 단추를 잘 꿰어야 한다는 옛 말도 있듯이, 자, 오늘 경기에 첫 단추 잘 깰 수 있을 것인지. 많이 지친 양싸움소들, 초반같이 맹렬한 공격은 아직 하지 않고 있는 상황. 자, 잔잔한 공격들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강하게 목치기 기술 구사했던 청소의 깡패. 자, 유연하게 대처하는 홍소의 악돌이. 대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어깨걸이 상태에서 밀고 들어갔던 청소의 깡패. 발빠른 몸놀림. 경기 활발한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저기서 관객들의 탄성이 절로 나오는 상황. 자, 빅매치가 성사됐습니다. 악돌이와 깡패. 자, 어깨걸이 상태에서 조금은 유리한 위치, 청소의 깡패. 자, 이 자세 그대로라면 홍소의 악돌이가 목치기를 당할 수 있는 상황. 네, 위기에서 잘 빠져나온 홍소의 악돌이. 자세를 잘 고쳤죠. 하지만 울장 쪽에 많이 치우친 상황. 재빠르게 발을 옮기면서 공격과 수비를 이어갑니다. 끝까지 포기를 모르는 홍소의 악돌이, 그리고 청소의 깡패. 자, 오늘의 제8경기 마이의 라운드 4라운드로 접어듭니다.
자, 오늘의 제8경기, 오늘 있었던 경기 중에서는 가장 박진감 넘치고 멋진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리를 재고 다시 한번 냅다 들이받아버리는 청소의 깡패. 거리를 재고 받을 때는 그만큼 더 파괴력이 크죠. 이 싸움 소들의 근성과 끈기, 지구력을 볼 수 있는 오늘의 제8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기회 잡은 청소의 깡패. 노련한 움직임, 홍소의 악돌이. 홍소의 악돌이 입에서 침이 조금 나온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지쳤다는 증거가 되겠죠. 맹공들을 다 받아내려면 그만큼 체력이 뒷받침이 되어야 합니다. 체력 좋고 뚝심 좋은 홍소의 악돌이. 자, 정말 비녀형 옥불을 가졌듯이 정말 만만치 않은 상대, 끈기가 대단합니다. 청소의 깡패 입에서도 침이 조금 나온 상황. 마의 라운드 4라운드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양싸움소들 체력이 굉장히 많이 소진된 상태입니다. 자, 승과 패, 무승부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예측을 하기 힘든 경기. 머리를 맞대고 숨을 고르면서도 계속된 공격. 자, 뿔을 걸어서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가봅니다. 자, 조금씩 밀리고 있는 홍소의 악돌이. 툭 쳐내면서 기술 들어갔던 홍소의 악돌이. 반격 바로 나서는 청소의 깡패.
서로 먼저 등을 보여라 하는 눈초리를 보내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입을 먼저 벌린 청소의 깡패. 자, 끝까지 고통을 참아내고 경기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자, 초반과 변함없이 경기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청소의 깡패. 몸은 많이 지쳤지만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공격은 이어갑니다. 청소의 김민재 조교사 그리고 홍소의 김창섭 조교사가 자신의 싸움소를 향해서 기를 팍팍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조교사의 기를 어떤 싸움소가 받을 것인지. 자, 이 싸움소들의 매서운 콧김이 바닥에 모래까지 흩날리는 모습. 청소의 깡패가 입이 벌어진 상태에서 거리를 재고 공격 나서는 홍소의 악돌이. 툭 하고 쳐내는 굉장한 괴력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온몸의 힘을 뿔과 머리로 이동을 해서 큰 공격 기회를 엿봤던 홍소의 악돌이. 박빙의 대결 속에서 5라운드로 접어듭니다. 오늘의 최장 경기 제8경기. 자, 강하고 굵게 크게 한 방 들어갔던 홍소의 악돌이. 네, 이번에는 청소의 깡패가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자, 이번에는 과연 승패가 결정이 될까요? 자, 크고 강하게 정말 박빙의 승부. 네, 경기장 반을 크게 한번 돌아보면서 공격과 수비 공평하게 한 번씩 주고받습니다. 네, 저절로 박수가 절로 나오는 경기죠. 홍소의 악돌이 그리고 청소의 깡패, 양싸움소들 모두 입이 벌어진 상황. 자, 이 체력전에서 값진 1승을 가져갈 싸움소는 어떤 싸움소가 될 것인지. 네!
네, 정말 빅매치 제8경기 오늘의 정말 하이라이트 경기였습니다. 자, 초반의 주도권은 청소의 깡패가 가지고 갔지만 끈기로 홍수의 악돌이가 승리를 차지하는 멋진 장관을 연출했습니다.